이번 강의에서는 톤업에 대한 강의입니다. 지금 모델은 염색이나 펌을 한 번도 하지 않은 버진 헤어입니다. 3레벨 정도의 강모로 수분이 흡수되지 않고 발수성모, 저항성모 정도로 보입니다. 고객님은 모발의 데미지 때문에 탈색을 원하지 않고 밝게 염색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탈색 없이 선명하고 밝은 컬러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톤업 오버랩 테크닉인데요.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1차적으로 명도를 최대한 끌어올리고 밝아진 명도에서 최대한 컬러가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염모제를 믹스하여 진행해 보겠습니다. 버진 헤어에서 고명도까지 톤업을 해봤는데요. 이렇게 밝은 레벨에서는 이러한 러블리한 웨이브가 좀 더 잘 어울리고, 버진 헤어에서 10레벨까지 명도가 올라갔고 copper 색상이 아주 선명하게 잘 표현이 됐는데요. 손상 때문에 탈색을 원하지 않고 밝게 염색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이런 톤업 오버랩 테크닉을 활용하여 선명한 컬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. 1차적으로는 밝게 명도를 올리는 레시피를 사용하였고, 헹굼 없이 두 번째로는 원하는 색상을 표현하였는데요. 탈색보다 손상이 없고 시간도 절약되고 다음 칼라 체인지도 가능해서 추천해드리는 테크닉입니다. 이렇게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